안녕하세요, 트리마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트래티지 그리고 비트코인에 관한 저의 관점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부분이 스트래티지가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지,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스트래티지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이 두 가지 핵심 포인트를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트래티지의 최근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스트래티지에 대한 관점을 마지막으로 공유드린 건 오월 이십사일이었습니다. 그때는 코인베이스와 함께 스트래티지에 대한 제 관점을 공유드렸습니다. 사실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관점을 나눠드렸어야 했는데 제가 잠시 유튜브를 쉬게 되면서 후속 관점을 바로 전달드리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분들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오월 관점에서 저는 스트래티지가 공매도 압박으로 단기 조정을 받고 있었지만 비트코인이 반등할 경우 스트래티지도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칠월 초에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할 때 스트래티지도 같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칠월 십오일 고점까지 함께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이후입니다. 비트코인은 팔월 십삼일에 또 한 번 전고점을 돌파하며 계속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는데 스트래티지는 그에 맞는 흐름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현재는 비트코인 조정이 이어지면서 스트래티지 마찬가지로 이백 일 이평선까지 하방 이탈한 상황이라 상승 추세를 잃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하십니다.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관련주인데 왜 비트코인 이티에프처럼 가격을 따라가지 않나요? 여기서 핵심은 스트래티지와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다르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비트코인 가격을 일 대일로 추종합니다. 하지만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관련 기업일 뿐 비즈니스 모델, 실적, 투자 심리, 유동성 상황 등 다양한 요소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래서 스트래티지는 이티에프처럼 단순히 가격을 그대로 반영하지 않고 시장의 자금 흐름과 관심도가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일 대일로 가격을 추종하기 때문에 팔월 십삼일 비트코인이 또 한 번 강하게 상승이 나왔을 때 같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더불어 칠월 중순 이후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제대로 따라가지 못한 이유는 시장 내 자금 흐름 변화라고 봅니다. 제가 사월 달에 이더리움에 대해서 처음으로 관점을 공유드렸었습니다. 그때는 이더리움 가격이 많이 눌림을 받고 있었고 저는 이더리움의 큰 상승을 기대하고 있었기에 그때 관점을 공유드릴 수 있었습니다. 칠월 중순부터 날이 갈수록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관련 테마주들, 비트마인, 샤프링크 게이밍과 같은 기업들의 관심이 쏠리고 솔라나 관련 테마주인 upxi, 기타 등등 알트코인 테마주로 관심이 쏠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시장 내 단기 매수세가 스트래티지가 아닌 이더리움, 비트마인, 샤프링크 게이밍으로 이동해버렸기 때문에 스트래티지는 팔월 십삼일 비트코인 상승을 그대로 반영하지 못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면 당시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가격 상승 덕분에 엄청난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비트코인의 상승 외에 다른 대체 테마가 없었습니다. 기관과 개인 모두 비트코인 중심으로 자금이 모였고 스트래티지는 그 수혜를 백 퍼센트 그대로 받았습니다. 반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중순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더리움이 날이 갈수록 부각되고 비트코인과 샤프링크 게이밍 같은 신규 테마가 등장하면서 스트래티지가 자연스럽게 소외됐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백육 점 오 케이에서 백칠 케이 부근에서 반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가격대에서 비트코인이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비트코인이 백칠 케이를 지지하면서 성공적으로 반등을 할 시에는 반등 가능성이 그만큼 커지고 스트래티지도 상승 전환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백칠 케이를 하방 이탈할 시 비트코인은 구십칠 케이까지 하락할 수 있고 스트래티지도 추가 조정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고 봅니다. 즉 비트코인의 백칠 케이 지지 여부가 스트래티지 단기 방향성을 결정짓는 핵심이라고 봅니다. 결과적으로 연말까지 비트코인의 상승을 기대하고 있기에 스트래티지 또한 같은 흐름을 기대하고 있으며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결국에는 스트래티지 또한 관심을 다시 받을 것으로 봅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도처럼 오로지 비트코인의 상승 수혜가 스트래티지로 가지는 못합니다. 이제는 스트래티지 기업의 운영 방식을 많은 기업들이 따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분산되는 효과를 불러와서 이천이십사 년도처럼 폭발적인 상승을 한다기보다는 이제는 완만하게 비트코인과 함께 우상향하는 그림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Yeah, yeah. Dim lights dancing on the floor tonight. Heartbeat syncs with the neon light. City whispers soft under the pale moon glow. This groove's got a story and it's ready to show. Clock ticks slow as the rhythm runs. Breath meets beat under midnight suns. Shadows sway to the hum of the street. Echoes chasing footsteps to a steady beat. The night is young, but it feels so old. Every corner painted in hues of gold. Close your eyes, let the music steer. Ride this wave, let it draw you near.
Feel the groove take you to the, the stars above. Heartstrings pulling like a push to shove. Echoes call from the depth of the soul. This midnight glow makes the broken whole.